호야입니다.
음.
밥 먹나?
어.
많이 먹다 아이가. 예.
어, 어, 그래요. 아, 호야 씨 지금 출, 어디 출신이에요?
저 부산 출신이에요.
아, 부산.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좀 사나이의 느낌이 있구나.
경상도. 예.
아, 경상도 사나이죠.
음. 그래요. 경상도 사나이 건드리면 무서운데.
그죠?
<laughs> 윤가연님, 실례가 안된다면 가연아 사랑해 라고 해줘요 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가연아 사랑해.
Yes.
아, 같이 안 하세요?
아, 지금 타이밍 웃었어요.
아, 가연아 사랑해.
하나, 둘, 셋.
가연아 사랑해.
<laughs> 지금 가연 씨 좋아 죽겠다. 오늘 잠 다 잤네요.
예.
칠이사이 님, 실례가 안된다면 라이브로 승리길 불러주세요 하셨습니다.
오.
음.
We walking 거기 들어갈까요?
어, 예.
six, seven, eight. We walking on the victorious way. We walking on the victorious way. We walking on the victorious way. We keep going on cause we gotta going on.
어, 진짜 멋있다.
Yeah.
와! 예!
자, 승리기예요. 예.
아, 좋네요. 곽수연.